가격과 실용성과 디자인 이 세 토끼를 다 잡은 것들을 골라왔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살짝 봤거든요. 진짜 다 예뻐요.
이뻐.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여러분, 봄이에요. 봄이면 뭘 해야겠어요? 그렇죠. 쇼핑이죠. 근데 지금 봄 쇼핑이 진짜 애매해요. 왜냐면은 봄이 진짜 짧거든. 막 트렌치코트, 자켓 이런 거 비싸게 사봤자 한 다섯 번도 못 입고 그냥 넣기 일쑤거든요. 그럼 우린 뭘 사야 될까요? 여러분, 가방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삼십만 원도 안 되는 진짜 예쁘고 멋진 가방 브랜드 여섯 개를 모아왔거든요. 아주 스페셜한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스타일리스트 출신의 유튜버 분이거든요. 박수 치면 오시겠습니다. 오! 너무 멋있죠? 네.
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네.
<laughs>
옆집언니 최실장님 분이세요. 너무 멋있어.
스타일리스트로 오랫동안 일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옆집언니 최실장 채널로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코디 노하우와 등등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맞아요. 음. 근데 저 그거 진짜 잘 봤거든요.
음.
뭐지? 명품백 하나 살돈이면 차라리 땡땡땡을 산다 시리즈.
음.
이거 진짜 재밌더라고요.
네.
여기에 제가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저희가 그래서 오늘 여섯 개를 가지고 왔는데 모두 삼십만 원이 넘지를 않아요.
맞아요.
이 골라온 기준이 있으세요, 혹시?
일단 삼십만 원 넘지 않는 선에서 퀄리티와 디자인이 괜찮은 거.
응?
디자인이 너무 튄다 그러면 사실 우리가 평소에 많이 들기는 또 어려울 수 있잖아요.
아니, 아까 잠깐 봤는데 튀는 거 있던데?
음.
나 튀는 거 봤거든요.
아, 그 정도는 괜찮다. 백이라 그러면 어느 정도 또 포인트도 좀 대줘야지.
아, 하긴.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오늘 저 같은 무난한 패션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백들 가능한가요?
음. 아, 물론이죠. 음.
선생님 오늘 믿습니다.
그래서 가격과 실용성과 디자인 이 세 토끼를 다 잡은 것들을 골라왔습니다.
아, 너무 기대된다. 살짝 봤거든요. 진짜 다 예뻐요.
이뻐.
바로 시작합니다. 고! 그럼 첫 번째 백은 뭐예요?
깜짝 놀란다.
아, 이거 너무 예뻐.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미쳤어. 이건
이게 그 왜 명품백 하나면 차라리 모모 사라 거기서도 제가 소개했던 곳 레이트리 스튜디오 가방인데 이거 실물 진짜 이뻐.
네. 너무 예뻐요.
어.
아, 이, 완전 내 스타일. 그리고 이 뭐야, 이 꼬인 이게 어떻게 가죽 이렇게 꼬았대?
이게 한 수야. 그래서 제가 여기 가방이 실물 보고 너무 이뻐서 스타일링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가져왔습니다.
응. 아, 이게 딱 매고 쩡쩡쩡쩡 이렇게 다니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각이 잡힌 게 또 너무 예쁘게 잡혀 있어요.
응. 어. 어. 이게 진짜 군더더기 없이 되게 미니멀한데 여기가 그냥 일반 끈이었으면 재미가 없었어.
어. 응.
이게 너무 이뻐.
이게, 그냥, 그냥 일반 끈으로 된 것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진짜 포인트고, 그리고 이렇게 가죽을 꼬았는데도 이게 형태감이 있어가지고, 어, 이건 가격이 얼마예요?
음, 기가 막히죠? 이십삼만 팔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십만 원대 초반인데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지. 음. 그러니까 다 오피스 룩이라 그러면 이게 룩들이 사실 비슷하잖아요.
응.
나 혼자 유난하게 튀게 입진 않잖아.
그치, 그럴 수 있지.
근데 가방에서 나는 이걸 들었다 하면 나 너무 돋보이지.
아, 응. 이거 되게 센스 있어 보였어요. 근데 제가 또 가방을 볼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인이 있어요.
어.
바로 이 가방 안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나, 그리고 이 안이 어떻게 되어 있어서 혹시 제가 립스틱이나 립글로스 뚜껑을 진짜 많이 열어두고 다니거든요.
음? 어, 그래요?
근데 그 안에서 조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 없나 한번 검사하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약간 이게 되게 얄쌍하고 그리고 사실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수납력이 좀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나쁘지 않아.
음? 음. 블랙.
가방은 실제로, 어머!
블랙도 너무 이쁘죠?
이게 여러분 흰색은 약간 뭐랄까 번떡번떡거리는 약간 소재인데 얘는 잘 손질한 가죽의 느낌이 나요.
어. 음.
그래서
그래서 약간 이거 같은 경우는 더 막 드는 사람들도 부담 없이 들 수 있는 텍스처죠. 여, 여기에 이런 거 들면 끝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올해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너무 괜찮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뭐 어떻게 뭐 추천템 마음에 드십니까?
어, 첫 번째 합격!
합격입니까? 자, 두 번째는 노트북을 쓰는 우리,
어머, 노트북 가방인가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이게 십삼 인치 노트북이 들어가는 크기고, 보통 왜 노트북을 주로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서류 가방은 너무 남자 거들이 많고 혹은 노트북 가방이라고 해서 백팩 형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아, 응, 응, 응.
근데 약간 상큼하면서 요거 하나에 노트북도 내 소지품도 들어갈 수 있는 거를 제가 찾다 보니까 요거를 발견을 했어요.
네. 음, 아.
이거 이름이 깃털 가방이래요.
어.
근데 깃털처럼 가볍진 않아.
아,
그러니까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무겁지 않아. 가벼운데 이름 때문에 너무 기대치가 커지는 거지.
음, 음, 음.
거의 모든 가방은 다 이 제천 가방에 있어서 어깨에 멜 수도 있는 건데 뭐 대부분은 뭐 이거 어깨 안 매잖아.
음. 그쵸.
이렇게 들고 따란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 어, 들어가요.
쏙 들어가. 노트북 가방 이쁜 거 찾기가 또 은근히 어렵거든요.
어, 맞아요. 진짜 어려워요. 어.
저는 그래서, 그래서 갖고 왔어요.
어.
색깔이 여러 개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색깔 고르는 뭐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는데, 저는 요렇게 좀 비비드한 컬러감이 평소에 우리 같이 무채색을 입으시는 사람들한테는 또 찰떡이지.
선택지가 되게 다양하구나. 음. 맞아요. 요 정도 파랑이면은 너무 남사스럽지 않고 이렇게 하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얍.
커리어 우먼들을 위한 노트북 가방 유엠뉴욕의 돌멩이 가방이었습니다.
네.
자, 세 번째 가방.
음. 이번엔 좀 통통 튀는 애로 갖고 왔어요.
통통 튀는 거?
너무 귀엽지?
와, 이거 솔직히 말하면 제가 평소에는 절대 들거나 사지 않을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좀 실장님 가져오니까 좀 괜찮아 보인다.
이런 게 무난족들이 들기가 더 좋은 거예요.
근데 무난족들은 이런 거를 감히 쳐다도 못 봐요.
음.
뭔지 알지? 권피디 어때?
파충류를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근데 요즘은 막 소지품 막 이것저것 넣지 않잖아요. 뭐 이렇게 핸드폰에 카드 지갑 정도?
음.
그리고 뭐 우리 뭐 립밤, 립스틱 정도면 되니까 요렇게 좀 간단하게 조그만 거 들고 다녀도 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브랜드에서 사실 나는 이 가방이 작년부터도 눈에 보였거든요.
음. 헉, 너무 예쁘다.
우리 그 여름에 피브이씨 백.
맞아요. 투명한 거 많이 하죠.
근데 사실은 제가 픽한 거는 요 부분이 요 재질로 돼 있는 거.
응. 아, 그럼 더 예뻤겠다.
근데 그 사이에 벌써 지금, 그래서 이게 이 시리즈도 있었는데 너무 이쁜 거야.
품절? 너무 예쁘네요. 이건 어디 거예요, 근데?
G U underbar D E.
오, 구대. 구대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
네.
저는 약간 오늘 최 실장님이랑 너무 고마운 게 저는 진짜로 이런 가방을 생각도 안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들고 오시니까 갖고 싶은데?
음. 옷을 확 바꾸는 거는 사실 되게 큰 각오가 필요하잖아.
옷장 뒤집어 엎어야 돼. 네, 맞아요.
근데 소품에 이렇게 조금 내가 안 쓰던 거 과감하게 소품 하나만 바꿔도 룩의 느낌이 좀 달라져요.
이 갖고 있는 옷들이 다 무채색이니까 오히려 이런 거 들었을 때 더 튀고 예쁜 것 같아.
그쵸?
예. 잘 어울려? 어때? 너무 예쁘다.
귀엽죠? 음.
예.
지금 갖고 온 이 구디 제품은 좀 과감한 변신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 백입니다.
어?
짠!
이거 내 스타일이야.
크고 가볍고 어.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 페, 프라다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갖고 왔어.
근데 이거 여러분, 이게 왜 편한 줄 알아요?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고 이렇게도 멜 수 있겠는데?
맞아요. 보면 나름대로 이 형태가 나름 되게 이쁘게 잡혀 있어서 그래서 나 요거 괜찮아서 갖고 왔어요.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 범백. 오, 어머. 그리고 여러분, 이런 가방은 물건을 좀 많이 넣어서 이렇게 좀 무거운 것도 넣고 그래서 축축 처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야지 또 맛이 살거든요.
음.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 있어서 저렴하고.
이거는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오! 어머!
이것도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모양 자체는 진짜 부담 없이 쉽게 들 수 있는데 컬러감이 너무 이뻐서 저는 노랑으로 꼽은 거예요.
아, 오늘 진짜 새노란 개나리색이에요.
노란 색감. 성격 급한 사람들은 입구도 넓어야 되는데 이 안에는 넓은데 입구가 좁아.
안에 들어도 많이 들어가잖아. 아.
일단 제천끈 있고요.
아.
저는
아까부터 이게 너무 궁금했어. 이게 뭘까?
이건 그냥 따로 사야 돼.
곱창인가? 아.
근데 이렇게 드니까 너무 귀여운 거야. 그죠? 아무튼 저는 얘도 귀엽지만 얘가 또 너무 귀여워.
음. 어, 얘 괜찮다. 이렇게 딱 하면은 이거 너무 스타일리시한데?
너무 귀엽죠?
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 무채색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색감 있는 가방을 들어주면 진짜 이게 효과가 서로 살려줘.
지금 실장님이 검은색 입었는데 잘 어울리고 네이비 입었는데 팬텀 컬러.
음. 음. 회색. 회색에 입으면 팬텀 컬러. 어.
응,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무채색 쪽들 이런 거 포인트로 들면은 그냥 화사해지는 거야.
응. 응.
룩이 그냥 확.
아.
이거 막 디자인도 갑자기 너무 과해지고 컬러도 과해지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응. 응.
그러니까는 디자인은 좀 일반적인데 컬러를 좀 포인트를 주거나 혹은 어, 컬러는 무난한다면 디자인이 포인트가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좀 하시면은 활용도가 많을 거예요.
너무 좋다. 응, 응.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오.
아, 마지막은 이것도 제가 그 영상에서 보여줬던 분크 가방인데 이거는 근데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분크 진짜 유명하죠. 맞아요.
네.
워낙 유명한 가방이기도 하고.
워낙 유명하고 이게 요 디자인으로 컬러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딱 추천을 했을 때 내 실패를 줄이려고 갖고 온 거야.
아, 아, 안전빵이다.
<laughs> 어.
제가 지금 여기서 실물을 보니까 저는 분크 이 가방을 실물로 처음 보거든요. 근데 확실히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얼마짜리 백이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잘 만들었고, 아, 다른 색깔도 가지고 오셨네요.
맞아요. 어. 어.
이게 무슨 색이에요, 이건?
이 사실 화이트인데 여기서 칼라 선택이 되게 많아서 여러분들 아마 고민되실 겁니다.
응.
분크가 좋은 거는 가방도 종류가 많은데 이 끈이나 이런 액세서리 종류들이 되게 많아서 이렇게 바꿔 끼는 게 되게 좋아.
아. 그리고 이렇게 많이 벌어져요.
음.
그래서 물건을 뭐 찾을 때 이렇게 좁다는 느낌 안 드네요. 와, 그리고 안에 이렇게 분크 있는 거 너무 시크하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실장님이 준비해주신 여섯 개의 국내 브랜드 삼십만 원 이하대의 가방을 가지고 코디 착장도 한번 해보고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거 건지셨습니까?
네. 음.
너무 다 괜찮았죠?
여러분들 고민에 도움되셨다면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
구독! 안녕? 어, 괜찮은데? 안녕? 이렇게 하는 거?
<laughs> 다시 해볼까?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